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북구 매곡동에 위치한 준주거지역 나대지 265평 에일린의 뜰과 와우시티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공원 모습, 에일린의 뜰 2차 모습, 같은 준주거지역 내에 있는 상가주택 내지는 상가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본건 경매 물건 쪽으로 접근해 보고 있습니다. 본건 경매 물건은 이 삼거리를 마주하고 있는 붉은색 계열의 건물과 짙은색 건물 사이에 있는 해당 부지가 되겠습니다. 경계는 대략 이렇게 되겠고요. 조금 접근해서 정면에서 크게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반대편 도로에서 보시면은 바로 본건과 접하는 진입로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고요. 경계가 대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근의 교통 표지판을 보시면은 200m 직진하셔서 우회전하시면은 오토밸리로 마동 IC로 연결이 되고요. 좌회전하시면은 200m 더 가셔서 좌회전하시면은 외산로로 연결되는 교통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으로 계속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본건 조금 전에 보셨던 도로가 되겠고요. 해당 부지의 모습과 접하고 있는 도로, 인접한 도로 모습이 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2023 타경 2970 북구 매곡동 899의 3번지 토지 265.7평, 감정가는 32억 680, 최저가는 22억 4,400, 1월 11일 날 감정가의 70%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가 진행됩니다. 본건은 용도지역상으로는 준주거지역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장애물 제한표면구역이고요. 도시개발구역입니다. 따라서 구체적으로 사업계획을 가지고 있으신 분, 건축행위를 하실 분은 하고자 하는 건축물의 종류와 규모가 가능한 부분인지, 구체적으로 가능한 부분인지를 설계사무소 등에 미리 타진하셔서 확신을 가지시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호계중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합니다. 사다리꼴의 나대지였습니다. 남서측으로 보셨던 도로는, 접하고 있는 보셨던 도로는 너비가 10m 정도 되었습니다. 외곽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짚어드렸는데요. 본건 본건은요, 감정가 기준으로는 평당 1200만원이 조금 넘습니다. 2차 경매 최저가에 낙찰을 받게 되신다면은 준주거지역 내에 있는 나대지를 평당 840여만원에 취득하는 계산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시겠고요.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건은 드림인시티 에일린의 뜰 1차와 2차 서측에, 그리고 CGV를 위시해서 와우시티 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넓게 보시면은 본건입니다. 매곡 일반 산단, 그리고 본건에서 동측으로, 약간 서쪽으로 갔다가 동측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IC를 이용하면은 남측으로 북울산역 송정지구로 연결이 됩니다. 향후에 완성될 울산 외곽순환도로 예정도로 나들목과 연결되는 해당 도로가 되겠습니다. 부산 노포동 방면으로 가는 신칠번국도가 지지난달에, 맞습니다. 예, 지지난달에 완전히 완공이 되었죠. 해당 지역 어지간한 곳에서 노포동 전철역까지 50분이면은 어지간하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교통구조가 확보가 되는데, 본건에서는 대략 여기로 가셔서 이 IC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에서도 한 50분 정도로 추정이 되겠습니다. 본건 모습, 본건 인근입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낙찰 금액의 4.6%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겠습니다. 대출 관련해서는 물건 종류 자체는 낙찰 금액의 80% 정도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한 물건 종별은 맞는데요. 워낙이라는 말은 좀 뺄까요? 하여간 금액 자체가 그 낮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 감정가가 32억이고 최저가가 22억이거든요. 물건 자체, 금액 자체가 낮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그 DSR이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그 80%라고 하는 한도까지 다 이렇게 채울 수도, 다 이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사전에 미리 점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 가능 여부 및 그 한도 등을 사전에 미리 점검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